예레미야 7장 27절에서 29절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전하더라도 그들은 여전히 듣지 않을 것이다. 또 내가 그들에게 외치더라도 그들이 너에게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자기들의 하나님인 나 주의 말에 순종하지도 않고 어떤 교훈도 받아들이지 않는 백성이다. 진실이 아주 없어졌다. 그들의 입에서 진실이 사라진 지 이미 오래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예루살렘아, 너는 긴 머리채를 잘라 던지고 메마른 언덕 위에 올라가서 슬피 울어라. 주님께서는 이 세대를 보시고 진노하셔서 이 세대를 물리쳐 버리셨다. 아멘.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진단입니다. 27절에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전하더라도 그들은 여전히 듣지 않을 것이다. 또 내가 그들에게 외치더라도 그들이 너에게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런 반응도 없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말을 해도 듣지 않습니다. 아무런 반응도 없습니다. 그러면 부모의 속이 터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려야 합니다. 유다 왕국 말기에 백성들의 완고함과 완악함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 활동이 아무런 열매가 없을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예레미야가 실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배려였습니다. 예레미야를 위한 위로의 말씀이었습니다. 유다가 회개치 않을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신 것은 심판이 그들의 범죄의 결과임을 보여주고 그들 가운데 경건한 소수의 남은 자들이 깨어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또 성경을 기록해서 후대 사람이 교훈을 삼게 하기 위함입니다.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후에 우상숭배는 하지 않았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 포로에 끌려갔던 경험이 이런 유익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유익이 바로 이것입니다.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28절에 그들은 자기들의 하나님인 나 주의 말에 순종하지도 않고 어떤 교훈도 받아들이지 않는 백성이다 라고 했습니다. 풀러는 충고를 받으려 하지 않는 사람은 도움을 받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권면을 듣지 아니함으로 이제는 선지자를 보내는 노력을 중단하고 심판을 집행하겠다는 말씀입니다. 더 이상 교훈을 받아들일 수 없는 완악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심판의 집행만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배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신앙이 있으므로 하나님으로부터 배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28절에 진실이 아주 없어졌다. 그들의 입에서 진실이 사라진 지 이미 오래다라고 하셨습니다. 진실은 종교적으로 신앙을 말합니다. 도덕적으로는 성실을 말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웃에 대한 성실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유다가 심판을 받게 된 직접적인 요인입니다. 하나님의 처방입니다. 28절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에게 전해야 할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29절에 예루살렘아 너는 긴 머리채를 잘라서 던지고 라고 했습니다. 요새는 머리를 깎아서 비장한 각오를 보입니다. 자신들의 뜻을 강력하게 나타냅니다. 머리를 깎아서 시위를 하기도 합니다. 고대 근동에서 삭발은 극단적인 슬픔이나 사건을 당했을 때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고서 슬퍼하라는 것입니다. 죄인은 닥쳐올 심판을 슬퍼해야 합니다. 죄인들은 죄로 인한 심판을 두려워하는 슬픔이 없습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죄를 짓고도 심판이 없을 것이라고만 생각합니다. 29절에 메마른 언덕 위에 올라가서 슬피 울으라고 했습니다. 메마른 언덕은 우상 숭배하던 장소입니다. 심판의 원인이 우상 숭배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에 우상이 아무런 구원도 줄 수 없는 허무한 것입니다. 사람이 이 세상 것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세상 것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돈이나 권세가 생명을 연장시켜 주지 못합니다. 사람이 우상시하던 것이 사람을 구원해 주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다 허무한 것입니다. 이런 헛된 세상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두고서 우리는 슬퍼하고 울어야 합니다. 왜 그렇게 하라고 하십니까? 29절에 주님께서는 이 세대를 보시고 진노하셔서 이 세대를 물리쳐 버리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은 심판을 받습니다. 불순종으로 임할 심판을 슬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슬퍼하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신앙에서 나온 성실함으로 이웃을 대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심판받을 자들을 두고 슬퍼하며 중보 기도합니다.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되게 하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살상이 그치고 전쟁 책임자가 신속하게 심판을 받게 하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시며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시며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백신을 맞고 모든 변이에 효력이 있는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고 지독한 변이가 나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제가 저렴해지고 오미크론 재유행을 막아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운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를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진단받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불의가 드러나고 심판을 받고 그래서 정의로운 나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다시는 그런 악행들이 이 땅에서 저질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을 주장하셔서 늘 바른 선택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가가 안정되고 식량과 원유와 가스와 석탄 가격이 내려가고 경제가 나아지고 비가 필요한 곳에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비 피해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개가 그치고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무원 학생들에게 지혜를 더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